여기가 철원의 생수 송어 횟집입니다. 거기 옆에 둘레길. 와, 이끼도 이쁘다. <laughs> 이끼가 진짜 이쁘네요. 오. 와. 와. 둘레길. 평화의 길. 평화의 길이네. 평화의 길. 오. 이건 또 무슨 강이에요? 뭐라 그래 이거는?
강이 아닌데 물이 너무 좋잖아.
이건 뭐라 그래요? 냇가요?
하여튼 물 깨끗해. 물이
와, 물이 와 깨끗하다. 시원하게 내리네. 시원하게. <laughs>
가죽이 다 날라갔어.
와우. 와, 멋있다. <laughs> 오. 이렇게 흘러갖고 이렇게 보면은 저곳으로 이렇게 흘러내립니다. 근데 저곳이 어딘가를 모르겠네. 와, 멋있다. 와, 멋있어. 저기 오시네. 저기 오세요. 화장실 갔다 오시나 봐.
못 살아, 못 살아, 못 살아, 못 살아.
<laughs>
우리 저기 뭐야, 김낙경 원장님이
예, 평화의 길이에요. 평화의 길.
7칠이나 8,800m.
빨리 오세요. 와, 하늘 진짜 날씨 좋아졌어. 아까는 우리 진짜 리프팅 잘했어.
그래도 아침에 매일 그러니까
<laughs>
진짜 됐어. 안 뜨거워 이렇게. 근데 저분이 가진 게 요즘 다 닮아가지.
리프팅이 아니라 래프팅이다.
래프팅, 리프팅. <laughs> 리프팅이 아니고. <laughs>
아유, 예. 그렇죠.
그렇지.
왜 닮아갈까?
너무 너무 신기하게 좀
동민이한테 전화하신 거예요?
그럼.
이야.
이거는 대한민국에 맞출래 맞출 수 없는 궁합이요.
내가 저 회장님, 내가 회장님 이 동국이 동생 내가 적극 저 지원하겠습니다.
아이, 그럼.
돈 벌게 해주세요.
<laughs>
사장님 돈 벌게 해주세요.
아이고, 돈은 무슨
돈 벌게.
돈은 싸가 문드러지는데 무슨 돈
돈
아니, 저희가 돈을 벌어야 돼요.
벌어 그냥.
돈 말고 이 형님하고
돈 말고.
아니야.
이 그
아니,
돈을 많이
의형제 같은 그런 거만
그래,
지원을 해줘야 우리도 70
있어요.
의형제에다가
넘어서
돈은
아니, 이게
열심히 쓰고 살 거야.
인간관계에다가 또 기술 지원 이렇게 해주고 같이 공유하면서 진짜야.
좋은 연이 돼서 이러면은 돈은 잘 이렇게 따라오게 됐어.
따라오겠죠?
돈은 뭐
<laughs> 와, 멋있다.
돈은 숫자씨
아니, 안 벌어.
수제비 끓여먹고 돈 갖다가
<laughs>
특별시가 돈 벌어 장구 쳐갖고
응.
장구 쳐서 <laughs> 장구에서 쳐서 돈 벌어요.
끓여먹고 수제비. 응.
<laughs> 아이고.
나는 이미 끝났어.
와, 멋있어, 멋있어. 와, 진짜 날씨 좋다.
야,
우리 아침에는 그렇게 아이고 흐리고 하더니 아주.
그냥 동생한테 그냥 이 자리에서 전화하셨어, 형님이?
오.
전화했지.
<laughs>
<laughs> 응?
그러니까 내가 모든 건 다 똑같은데 내가 생각 안 사이가 있어.
와, 이건 무슨 꽃이지? 오, 와, 벌들 봐. 쬐까만 벌이 있네.
우리 동생이 뭐라 하잖아.
이게 무슨 꽃인가 모르겠네.
만나는 직업이 있잖아.
오, 이쁘다.
그렇죠. 그래서
이건 뭔 나무지?
지금 이거
알 수가 없네. 와,
14일 생이고 제가
뭐 여기 낚시, 여기서 낚시도 하나 봐요. 여기 낚시도 하나 봐, 낚시.
쉬는 비난은 쉬어.
평화의 길. 이게 둘레길을 쭉 도는 거구나. 와, 멋있다. 어머, 여기, 어머, 여기도 또 낚시, 여기, 와, 이 낚시가 몇 개가 있는 거야, 대체? <laughs> 아이고, 낚싯대를 갖다가 몇 개를 놨는지 무지 놨네요. 그죠? 20개는 되는 것 같아. 와우.
나 운동 체육비 감당 여지도 있었어. 대여는 금당.
여기가 다 낚시터네. 여기 뭐 하는 곳인데 낚시터가 이렇게 많지? 에이, 아니, 여기서 뭐를 잡길래 이렇게 많아? 낚싯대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아홉, 서른? 30개? 와, 와, 낚싯대를 30개 놨어요. 30개. <laughs> 와, 오, 진짜 좋다.
딱 백신.
와, 멋있다.
400, 40년 혹시 그 조카들한테 친구 치고 가버리는
오, 너무 멋있네요. 와우, 풍경. 아, 힐링되네.
39년 만에
우리 함께 걸어요. <laughs> 즐겁게 걸어요.
그냥 커팅 시장 나 이렇게 구청장 서서 이제 커팅 보고 시장 이렇게 했는데 그 여기로 지내봐. 이렇게
철원, 철원. 여기가 철원입니다. 오,
주인공 시장이라고.
이게 무슨 강인가 모르겠네. 강인가 저수지인가. 저수지인가 보네. 저수지. 저수지 옆에다가 이렇게 둘레길을 해놔갖고, 저기서 송어회 먹고선, 저쪽에서 송어회 먹고선 이렇게 둘레길을 이렇게 도는 중이에요. 와, 멋있다. 그죠? 너무 멋있죠? <laughs> 하늘도 멋있고 <laughs> 구름까지 멋있네. <laughs> 아, 와우, 와우, 이 작품이네. 완전 작품. 와, 와, 끝내주네.
부정적으로 이해했는 놈들을 내가 옆에서 지켜봤을 때
와, 멋있어. 이거 찍어야 하는데.
이해를
<laughs>
그것이 인정을 못 받는다면
<laughs> 비가 온 뒤라 이렇게 푸릇푸릇하니 아주, 아, 나무, 풀 다 멋지네요. <laughs> 어, 저건 뭐야?
아니 머리 갖고 하는 게 아니죠. 아니 근데 이제 그 다음에 보조가
여기 뭐가 있지? 그냥 저수지에 하늘이 보이네요. 저기서 올라오는 거야, 내려가는 거야?
숫자가 있잖아, 숫자.
와, 벌써 가을 될라 그러나? 웬 단풍이 들어? 오, 이쁘다.
와, 멋있어. <laughs> 이게 무슨 꽃이더라? 들꽃인데. 들국화? 그죠? 들국화 같죠? <laughs> 아이고 이뻐.
그게 최고의 단점이.
어머, 이거 뭐 나뭇잎으로 갖다 해놓은 것 같아, 그죠?
최대 단점이에요.
에? <laughs> 식탁이 나뭇잎인가 봐.
좀 기울고도 들어갈 땐 들어가야 되는데 그걸 뭐 단점이기보다는
음.
아래로 내려와서
자존심이죠.
탁 트인 하늘.
그죠? 동구이는 조건이
하늘이 너무 멋지네요. 오, 저건 무슨 산인가?
진짜
근사하게 멋진데?
김상민 회장이 진짜 마당발 회장 또 와이프 또 그 밀어주는 거 낭 떨어지면 절대 안 밀잖아.
와, 하늘. <laughs> 와, 이게 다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참 멋있네요.
정말로 말 한마디 뭐 언질 한 번도 안
아유, 제가 뭐.
오, 멋있다.
줬는데 그 지금 뭐 이런저런 이야기하는 과정에 내 생각을 지금 다 말씀을 드리겠어.
와, 산도 멋있고 참 멋있네요.
예? 예. 저는 제 목표는 75살까지만 저는 여기
다 본 건가?
앞으로 4년. 5년이죠. 5년.
저쪽으로도 갔었어야 되는데.
제 목표는 그렇다 이거예요. 5년.
따라라 단풍, 단풍나무, 단풍. 이거는 무슨 나무더라? 아유, 알 수가 없어요. 무슨 나무인지. 제가 그냥 나무면 나무, 풀이면 풀 잘 모른답니다. 이거는 질경이는 알아요. 이건 들국화고. 노호호호, 들국화에 벌도 있어요. 아하, 벌아, 벌아, 벌아. 꿀 따는구나. 거기서 뭐 얼마큼 딸라고. <laughs> 오, 멋있습니다. 이제 여기 둘레길은 다 오고, 만약에 저쪽으로 가면은 또 저쪽에서 또 찍어 볼 거예요. 아, <laughs> 멋있죠? <laughs> 아, 여기가 철원이다. 멋있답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으면서 여기를 즐기고 있어요. <laughs> 둘레길을 즐기고 있답니다. 아, 말이 안 나와. <laughs> 아, 오늘 아침에는 리프팅 했어요. 래프팅. 근데 그때는 해도 안 쪘었는데 지금은 해가 구름까지 이렇게 어우러져 갖고 너무 이쁘게 쪘답니다. 찌고 있어요. 와, 멋있죠? 아이스 아메리카노. <laughs> 네. 바이바이. 이제 이거를 꺼야지요.